안녕하세요, 심샘입니다. 오늘은 제가 7월 한 달간 구매했던 제품들에 대한 리뷰를 해볼 예정인데요. 제 개인적인 리뷰와 함께 추천, 비추천도 같이 드리기는 할 거예요. 제품에 대한 만족도는 개인마다 다 다를 수가 있고 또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먼저 올리브영 구매템 리뷰할게요. 제일 첫 번째는 요 삐아 로 틴트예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01 가데니아로, 02 플레르로예요. 01 가데니아로는 라이트한 피치 색감이고 02 플레르로는 로지 핑크 색상이에요. 요즘 나오는 그 수분 틴트 있죠? 수분광 틴트, 물먹 틴트, 촉촉 틴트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요즘 같은 계절에 바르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요것도 요 01번 발라준 거거든요. 근데 제가 요거를 이제 구매한 첫 번째 이유는 그 다른 분 영상 리뷰를 보다 보니까 그 팔뚝에서 착색샷을 보여주는데 착색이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 틴트는 지속력을 정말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아, 이 틴트다, 올 여름에는 이거다 라고 구매를 했는데 막상 실제로 이거를 그 입술에 사용을 해보니까 진짜 지속력이 망? 진짜 <laughs> 지속력이 너무 없는 거예요. 여기 착색을 보시면 이게 이제 01번이고 이게 02번이에요. 요거를 이렇게 지우면 이렇게 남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보고 구매를 했어요. 그런데 막상 이게 입술에 올리면은 이렇게 지속이 안 되더라고요. 저는 지속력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수분 틴트는 웬만하면 구매를 안 해요. 안 하는데 이 틴트는 수분감이라던가 광택감, 그리고 색감 면에서 그 구매를 안 할 수가 없는 틴트였어요. 그런데 이 틴트를 막상 입술에 올려보니까 지속력이 생각만큼 그렇게 좋지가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물도 마시고 뭐 음식도 먹고 말도 하고 하다 보면은 당연히 지속력 착색이 많이 사라지는 건 사실인데 제가 실망스러웠던 부분은 약간 그 착색이 남아있는 형태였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지속력은 물론 안 지워지고 오래 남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형태로 남아있느냐도 사실 저는 그거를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삐아 틴트를 바르고 나면은 그 입술 이렇게 안쪽은 지워지고 그리고 입술 외곽만 이렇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흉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아쉬웠던 점은 이게 제 입술에서만 이렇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01번 요 가데니아 로는 사실 좀 괜찮았는데 이 02번 플레르로 색상 있죠. 요거 약간 로지핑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요 색상은 처음에 한 콧 바를 때는 굉장히 맑고 투명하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제 한 두 콧, 세 콧 정도 이렇게 덧바르거나 아니면 지속력이 없어져서 다시 이제 이렇게 덧바르고 나면은 색상이 점점 더 어두워져요. 그래서 처음에 발랐을 때 그 맑고 투명한 색상보다는 굉장히 좀 어둡고 칙칙하게 색상이 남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은 제가 다른 분들은 어떤가 하고 후기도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저 같은 후기를 남겨주신 분은 사실 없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 입술에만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사실 이거를 전 색상을 다 사서 사용을 해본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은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그래도 장점이라고 한다면 일단 한 콧으로 발랐을 때 색감이 정말 맑고 예쁘게 올라온다는 점, 그리고 수분 틴트답게 무겁지 않고 가볍게 바를 수 있다는 점, 또 건조함이나 입술 쪼임이 없다는 점, 그리고 수분 틴트들이 웬만하면 요플레 현상이 굉장히 잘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이 틴트는 요플레 현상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상하게 지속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아이러니하게 제가 손이 많이 가요. 이 틴트에. 거의 요즘에 메이크업 할 때 아침마다 요거 아니면 요거 바르거든요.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그리고 사무실에서도 덧바를 때도 웬만하면 지속력이 있는 립을 이제 다시 바르기 마련인데 요즘은 사무실에서도 요거 꾸준히 쓰고 있어요. 참 이상하죠? 그래서 이 제품은 지속력 필요 없이 자주 덧바르는 거를 선호하시는 분, 그리고 맑고 가벼운 색감과 광택감을 원하시는 분께는 추천드리고요. 지속력만 보신다 하시는 분들께는 비추천드립니다. 색은 정말 예뻐요. 다음은 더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 코렉트업 베이지 색상이에요. 요거는 기존에 나왔던 코렉트 베이지 색상보다 조금 더 밝게 나온 제품인데요. 제가 사실은 아침에 출근 준비하고 하다 보니까 평소에는 원래 쿠션만 바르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컨실러로 잡티나 이런 부분을 막 완벽하게 커버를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전에는 사실 쿠션만 바르고 다녔었는데 이게 약간 이제 나이도 들다 보니까 쿠션만 바르고 나니까 약간 한계가 있더라고요. 피부가 조금 깨끗하고 맑은 느낌이 없었어요. 그래서 액상류로 된 그런 컨실러를 이렇게 앞볼 부분만 좀 발라서 커버도 해주고 좀 밝고 환하게 이렇게 표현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팟 컨실러를 왜 샀냐면 사실 이게 너무 핫한 거예요.
이게 처음 나왔을 때 거의 막 품절이 되다시피 해가지고 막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유명했거든요. 그리고 이 더샘 제품에서 나온 컨실러 자체를 유명한 거는 제가 원래 알고 있었어요. 제가 전에 처음에 썼던 그 컨실러도 더샘의 스튜디오 컨실러였나? 그거였거든요. 그래서 요게 너무 핫하길래 한번 사보고 싶어서 샀는데 보시면은 색상이 세 가지로 구성이 돼 있어서 이런 코랄 계열은 다크서클 가리기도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초록색 부분은 붉게 올라오는 부분 커버하기가 좋고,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 요 스킨톤은 잡티 같은 거 커버하기가 좋아요. 그리고 고체 타입이다 보니까 확실히 커버력이 액상 타입보다는 더 좋고, 요게 이 색상도 세 가지나 있어서 용도별로 사용할 수 있는 것 치고는 가격도 정말 좋거든요. 그리고 바르고 나서 시간이 지나도 건조함이 없더라고요. 제가 약간 건성 피부여서 사실 그래서 이런 컨실러 자체를 잘 사용을 안 했었는데 이 제품은 사용을 해도 건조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쿠션을 바르기 전에 컨실러 작업을 먼저 해주고 그 이후에 이제 쿠션을 바르고 파우더 처리를 하니까 모공 끼임도 없고 또 피부가 이렇게 들뜨거나 하지도 않아서 되게 여름에도 사용하기 좋은 컨실러로 요거는 추천을 드릴게요. 평소에 컨실러 제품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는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요 스너글 섬유 탈취제인데요. 요거는 제가 허거블 코튼으로 구매를 했고, 이 제품은 워낙 탈취제 세계에서는 유명한 제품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이 제품을 왜 샀냐면 요즘에 여름이다 보니까 빨래를 하고 나면 빨래가 잘 안 말랐나 봐요. 어느 날 제가 이제 출근을 딱 했는데 계속 어디서 이렇게 약간 신냄새 같은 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게 땀이 많이 나서 나는 신냄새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봤더니 옷이 조금 덜 말라가지고 옷에서 나는 냄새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올리브영 가서 점심시간에 이 섬유 탈취제를 샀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요거 사무실에서 쓰려고 요거 샀었고, 이제 그 다음에 요게 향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집에서도 사용하려고 요 제품을 샀거든요. 향은 진짜 딱 그 빨래 잘 말랐을 때 나는 그 코튼 냄새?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게 허거블 코튼이잖아요. 진짜 이렇게 푹 안기고 싶은, 허거블이 안기고 싶은 뭐 이런 뜻이 맞죠? 하여튼 그런 향이에요. 굉장히 포근한 향이기 때문에 사실 호불호 없이 쓰실 수 있는 향이고, 그래서 이런 코튼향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평소에 향 자체를 그냥 싫어하셨던 분들도 사용하시기에는 좀 부담 없는 향이라서 요 허거블 코튼 스너글 거 추천드려요.
다음은 섀도우 팔레트 두 개를 리뷰할게요. 요거 하나는 홀리카홀리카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핑크올로지고요. 그리고 하나는 롬앤하고 산리오 콜라보로 나온 베러댄 팔레트 마이 치어리 가든이에요. 요거는 둘 다 약간 핑크 계열로 나온 섀도우긴 한데, 요 홀리카홀리카는 살짝 완전 쿨한 핑크보다는 살짝 코랄기가 들어간 핑크라서 요 제품은 쿨톤이신 분들보다는 웜톤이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섀도우거든요. 그리고 요거 롬앤 팔레트는 웜, 쿨 모두 쓸 수 있는 핑크 팔레트예요. 보시면은 막 그렇게 웜하지도 않고 쿨하지도 않은 색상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 홀리카 섀도우는 웜 톤 분들한테, 핑크가 잘 받는 웜 톤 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요 롬앤 섀도우는 웜, 쿨 모두에게 추천드리는 섀도우예요. 그런데 요거 롬앤 거는 살짝 가루 날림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요거 홀리카홀리카는 굉장히 입자가 고와서 가루 날림이 롬앤 거보다는 조금 덜했거든요. 그거 참고해 주세요. 다음은 웨이크메이크 무드웨어 네일 컬러 포쉬입니다. 제가 작년에는 요 웨이크메이크네일 컬러를 미라주 제품을 사서 잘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요 미라주 제품이 보면은 살짝 펄이 들어가 있고 거의 색깔이 이렇게 투명인데 살짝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자연스럽게 쓰기 좋은 컬러였어요. 근데 올해 이제 다른 네일 컬러들 찾다가 요 포쉬 제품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 구매를 했거든요. 이 제품은 살짝 pale pink 빛이 나요. 보시면은 제가 지금 여기 네 번째 손가락에 바른 요 컬러인데요. 이게 지금 한 콧만 발라준 색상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홈페이지만 보시면 살짝 쿨 톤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 색상은 여기 손 피부가 좀 더 하얀 분들은 정말 잘 어울릴 거고요. 저는 보시면은 약간 손 색깔이 그렇게 밝은 편은 아니에요. 살짝 어두운 편이어서 사실은 이 포쉬 제품 조금 고민을 했거든요. 요런 제품 왜 이렇게 까무잡잡한 피부에 잘못 바르면 더 토인처럼 되고 되게 안 어울리는 거 아시죠? 그런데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렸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피부가 하얀 분들한테는 물론 더 잘 어울리겠지만 저처럼 약간 까무잡잡한 피부도 괜찮다. 추천드리고, 이 제품이 진짜 좋았던 거는 일단 잘 발려요. 저처럼 약간 똥손들도 진짜 잘 바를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그 제품이 어떤 제품들을 보면은 바르고 나서 좀 시간이 지나면은 금방 벗겨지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한 두 콧 정도 바르면 꽤 그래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지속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자주 바르는 거 귀찮아하시는 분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에스쁘아의 더 브로우 밸런스 펜슬 5호 라이트 브라운입니다. 이 에스쁘아에서 브로우 카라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요. 그래서 일단 색상이 굉장히 다양해서 좋았고요. 보시면은 심이 굉장히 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모양 잡기도 좋고 정말 쓱쓱 잘 그려져요. 심이 보시면은 이거 어디다 해야 되나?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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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쓱 잘 그려지는 제품이거든요. 지금 제가 여기 팔에 어떤 쿠션이나 파우더 처리 안 돼 있는데도 이 정도 그려지면 정말 잘 그려지는 제품이에요. 그런데 대신 슈에무라의 브로우나 아니면은 웨이크메이크 브로우처럼 하드한 타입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더 잘 그려지는 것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이게 손에 힘 조절을 하지 않고 그냥 그리다 보면은 굉장히 짱구 눈썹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잘 그려지는 대신 힘 조절이 안 되면 짱구 눈썹이 될 수도 있다. 약간 장단점을 갖고 있는 펜슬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펜슬은 조금 브로우 펜슬을 처음 사용하시는 초보자분들께는 좀 비추천드리고, 초보자분들도 힘 조절만 잘하면 쓰실 수가 있는 펜슬이긴 해요. 근데 처음 쓰시는 분들은 요런 이렇게 너무 그래서 이 제품은 브로우 펜슬을 처음 쓰시는 분들은 조금 사용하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고요. 또 브로우 펜슬이 익숙한 분들한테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초보자 분들은 이렇게 너무 잘 그려지는 제품보다는 웨이크메이크 제품이 굉장히 하드해요. 하드하다 보니까 사실 막 그려도 티가 잘 안 나거든요. 그런 제품 추천드려요. 다음은 제가 인스타 광고를 보고 산 요 제품인데요. 요 제품은 닥터 멜락신의 시멘리트 칼슘 볼륨 크림과 볼륨 앰플이에요. 제가 보시면은 눈 밑에 눈가 피부가 굉장히 이렇게 얇아요. 그런데 이런 피부들이 아시죠? 얇다 보니까 주름이 굉장히 잘 생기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눈가에 아이크림이나 아니면 눈가 제품이라면은 살짝 좀 관심이 많아요. 제가 사실 나이도 있다 보니 눈 밑에 눈 밑 꺼짐이랑 눈 밑 고랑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거를 또 어떻게 알고 인스타에서 계속 이 광고가 뜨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유튜브에서도 계속 광고가 뜨더라고요. 이 제품이 보시면 어떻게 광고를 하냐면 이 눈 밑에 근본적으로 칼슘을 채워준다고 해요. 그래서 칼슘을 채워줘서 여기 눈 밑에 있는 골조를 세워준다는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광고를 하고 홍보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너무 혹해가지고 사실 좀 후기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후기가 정말 딱 봐도 광고성 후기 말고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기대를 안 하고 샀고요. 여기서 광고하는 거 보면은 4주 후에 127%까지 눈밑이 개선된다고 지금 광고를 하고 있는데, 제가 요거를 한 7월 20일경에 이제 사서 그때부터 발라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4주가 다 되지는 않았는데, 이게 제형을 보시면은 앰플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흐르는 제형이에요. 절대 끈적거리지 않고 굉장히 가벼운 제형이거든요. 그리고 향은 약간 사탕 냄새? 예, 그렇게 나요. 정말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약간 앰플 같은 제형이고요. 이 크림이 근데 아이크림 치고는 조금 용량이 많지 않아요? 그리고 크림은 요런 색상인데 요거는 좀 꾸덕해요. 바르면은 처음에는 괜찮은데 이렇게 점점 바르다 보면은 제품이 굉장히 좀 끈적끈적하고 꾸덕꾸덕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아침에 바르면 화장이 밀릴 것 같아가지고 아직까지는 아침에는 안 바르고 이제 저녁에만 앰플하고 크림을 발라주고 있어요. 요게 아마 아침 저녁으로 사용을 하면 효과가 더 나타날 것 같기는 한데 이 화장이 밀릴까봐 아침에는 제가 크림을 사용을 못 하겠더라고요. 지금 아직 4주가 안 됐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 사용을 하고 있기는 한데 아직까지 솔직히 말씀드리면 크게 효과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효과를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요거 더툴랩이랑 해림쌤이 콜라보한 더툴랩브러쉬 12종이거든요. 이렇게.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브러쉬들은 사실 같은 라인으로 구비가 된 브러쉬들은 없었고 그냥 그때그때 필요에 의해서 이제 샀던 좀 저렴한 브러쉬들이었어요. 그런데 물론 저렴하다고 해서 좋지 않은 거는 물론 아니에요. 요즘에 워낙 가격도 저렴하지만 좋은 브러쉬들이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저도 이제 계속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조금 장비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좀 좋은 브러쉬를 갖고 싶은 마음은 있었는데 또 비싼 거는 너무 비싸서 사실 엄두를 못 내고 있다가 이번에 더툴랩에서 해림쌤하고 요 콜라보로 브러쉬가 나온다고 해서 이 12종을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사용해본 소감은 일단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게 이 모질 자체가 진짜 부드러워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할 때 특히 이제 아이섀도우 브러쉬 같은 경우는 물론 섀도우 자체의 질감적인 면도 있겠지만 그 브러쉬에 따라서 가루 날림이 더 많이 생길 수도 있고 적게 생길 수도 있고 또 가루 날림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일단 그런 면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섀도우 발림성도 진짜 더 좋더라고요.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브러쉬보다 똑같이 발랐을 때 더 잘 발리고 색감이 더 예쁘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일단 부드러워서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쓸어주거나 할 때 피부 긁힘 같은 것도 없고 진짜 부드럽게 얼굴에 터치가 돼서 일단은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요 더툴랩 브러쉬도 추천드리긴 하는데 이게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제품 리뷰를 다 찍은 줄 알았는데요. 편집을 하다 보니까 제품 두 개를 빼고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장소를 옮겨서 두 개를 더 촬영을 할게요. 먼저 빠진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요거거든요. 요거는 라카의 와일드 브로우 쉐이퍼 스트롱 제품이에요. 요 제품은 투명 제품이거든요. 펜슬을 하고 브로우 보통 카라를 저희가 입히잖아요. 근데 요거는 보시면 이렇게 하지? 이렇게 할까? 안 보이시죠? 그냥 투명 카라예요. 색이 그래서 표현이 안 돼요. 그냥 투명인 제품이고, 이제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제가 보시면 눈썹이 꽤 숱도 많고 좀 진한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가끔 눈썹을 좀 연하게 이제 탈색을 주기적으로 하는데, 탈색을 하고 나면은 그 탈색된 그 색감 자체를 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갖고 있는 브로우 카라들은 다 색상이 있는 카라여서 그 염색된 눈썹 모를 또 다시 색으로 덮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좀 투명한 카라가 갖고 싶었고, 요게 이제 제가 후기를 보니까 굉장히 고정력이 좋더라고요. 지금도 여기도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 눈썹 결이 살짝 이렇게 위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약간 고정력도 좋고, 그리고 후기를 보니까 요게 바르면 좀 하얗게 가루가 안 난다는 후기도 있는데, 저는 사실 그런 적은 많지는 않았고 한 번 정도 이렇게 바를 때 좀 하얗게 발린 적이 있긴 했어요. 그게 아마 양 조절이 조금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좀 하얗게 발렸는데 시간이 지나서 조금 마르니까 또 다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눈썹 좀 숱이 저처럼 많으신 분들, 그래서 자연스럽게 눈썹 결만 살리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여기 보시면은 비오브의 웜믹스와 쿨믹스 블러셔 제품이에요. 요 제품은 유튜버 임보라님께서 비오브랑 만든 제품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약간 웜톤이랑 쿨톤에 맞게 이렇게 제품을 내셨어요.
여기 밑에 있는 이 두 컬러는 약간 젤리 타입이어서 약간 누르면 이렇게 꾹꾹 들어가는 형태고요. 여기 위에는 그냥 일반 가루 타입 블러셔거든요. 근데 여기 웜믹스 같은 경우 보시면 색감이 진짜 되게 자연스러워요. 자연스럽고 과하지 않게 굉장히 예쁘게 잘 표현이 돼서 저는 보통 여기 밑에 있는 젤리 타입으로 먼저 얼굴에 치크를 하고 그 위에 가루 타입을 얹고 있거든요. 그리고 쿨믹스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제 같은 형태예요. 여기 밑에 젤리 타입이고 위에는 가루 타입인데 약간 이쪽 라인을 보면은 살짝 그 웜도 쓸 수 있을 정도의 약간 코랄기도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까 이 웜믹스 제품은 제가 워낙 웜 톤이다 보니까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요 쿨믹스 제품 같은 경우는 사실 요 라인은 잘 쓰는데 여기 있는 요 색상은 사실상 좀 한번 발라보긴 했는데 바르고 조금 화들짝 했던 컬러거든요. 제가 평상시에 사실 잘 안 바르는, 잘이 아니라 전혀 안 바르는 컬러이기도 하고, 요거를 어떻게 메이크업 했을 때 요 색상을 사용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요거는 좀 강한 쿨 톤을 했을 때 사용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요 색상은 조금 더 연구를 해보고 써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요 블러셔를 사면은 요 같이 오는 브러쉬가 있어요. 요거랑 그 다음에 이렇게 통하고 요 스펀지를 같이 주거든요. 그래서 요거 굉장히 좋은 게 요 브러쉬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브러쉬여서 아마 요것만 별도로 재구매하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모양 자체가 보시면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어가지고 얼굴에 딱 바로 이렇게 올리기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 스펀지는 그 젤리 타입 있는 부분을 할 때 이제 쓰라고 주신 것 같은데 이 스펀지도 굉장히 질이 좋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 통이 같이 있어가지고 보시면은 이 통에 제가 이제 잘 쓰는 요런 이제 뭐 스펀지 같은 거, 그 다음에 요런 핑거팁 같은 거, 요런 거 이제 넣어놓고 쓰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고 좋더라고요. 블러셔는 본인의 톤에 맞게, 톤에 맞는 것만 구매를 하셔도 좋고요. 저는 사실 뭐 쿨 톤 그 메이크업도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이것도 같이 사기는 했어요. 근데 이 색깔이 저는 조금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거는 평상시에 쿨 톤 화장 많이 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웜 톤이신 분들은 요것도 사셔가지고 구매해보시면 아마 잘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리뷰 영상을 모두 마쳤는데요. 그 제품이라는 게 워낙 케바케고 또 쓰는 사람에 따라 다 만족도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런 리뷰 제품을 찍는 게 사실은 조금 부담스럽긴 하더라고요. 저로 인해 구매를 했는데 불만족을 하실 수도 사실 있는 거고, 또 제품 자체가 좋은데 제가 했던 또 어떤 그런 언급했던 말 때문에 또 제품 자체가 약간 폄하될 수도 있는 부분이어가지고 좀 조심스럽긴 한데, 관심 있는 제품이시라면은 꼭 제 리뷰 영상 말고도 그 다른 리뷰들을 많이 찾아보시고 현명하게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즐거운 하루, 즐거운 한 주 보내세요. 안녕, 안녕.